오늘 아침에도 보고 <laughs> 이거 편집해주세요.
사랑에 빠졌구나.
이 사람 진짜 좋아한다 다가갈 때. 일. 정신 차려보니까 그 사람 생각을 하고 있다. 이. 작은 행동에 의미 부여를 한다. 삼. 그 사람이 웃기만 해도 기분이 좋다. <laughs> 사. 그 사람의 연락을 기다린다. 오. 그 사람의 에스엔에스 업데이트를 기다린다. 육. 다른 이성과 대화를 할 때 질투를 한다. 칠. 미워하는 감정도 싫지 않다. 저 이제 끝났으니까 퇴근해볼게요. <laughs> 안녕. <laughs>
정리 다 돼서 더 이상 붙일 게 없는데?
아니요, 다 안 읽었어요. <laughs>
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것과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이 모호해져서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들을 흡수하게 되지 않아요?
어느새 나도 좋아하고 있어.
음. 그리고 그 연락을 기다리면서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옛날에 했던 카톡 대화들을 계속 보는 거.
음.
뭐 에스엔에스 업데이트 안 되면 프로필 사진 계속 눌러보지 않아요?
확대하고 막.
응. <laughs> 괜히 막 늘려보고.
<laughs> 확대 안 되면 캡처해서 확대해보고.
진짜?
<laughs> 아니, 제가 얼마 전에 그 유튜브에서 체중 영상을 보다가 유튜브에서 확대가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그거를 영상 캡처를 해가지고 그 내 거에 다운받을 수 있잖아요. 거기서는 확대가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거 생각나서.
왜 그렇게까지 해서 최준?
아니, 표정을 가까이서 보고 싶은 거야.
왜 그렇게까지?
아, 최근에 봄이 좋냐를 불렀거든요. 십 센티미터하고. 그거 너무 웃겨가지고 너무 해맑은 표정을 자세히 보고 싶어가지고 확대해서 봤어요.
응, 응.
오늘 아침에도 보고.
음.
<laughs> 이거 편집해주세요.
사랑에 빠졌구나. 싫어요.
왜요? <laughs>
어, 제목에 최준 넣어서 땡기자.
여기 얼굴이라도 프린트해둘걸.
안 돼, 그러면 그 유명인 사진 함부로 쓰면 안 되니까.
멀리서. <laughs>
아, 그리고 세상 귀찮은 걸 감수하게 되지 않아요?
음, 맞아, 맞아.
나는 최근에 남자친구가 딸기 오 킬로그램를 사가지고 그걸 하나하나 씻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잼이랑 청을 만들어줬단 말이에요. 이게 세상 귀찮잖아. 근데 그걸 감수하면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렇게 해줬을 때, 아, 이 사람 봐라. 근데 난 못 해줄 것 같아. 아, 러브짱. <laughs> 그게 세상 귀찮은 일이잖아요. 그걸 감수하고 한다는 거잖아. 좋아하니까.
그래서 럽자 언제 쓸 거예요?
난 쓴다고 안 했고 받는다고. <laughs>
나 댓글 중에 제일 웃겼던 게 정확한 워딩은 기억 안 나는데 이렇게 해야 된다면 연애 안 하겠단 말.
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. 흔치 않은 분이다. 눈 씻고 찾아봐도 주위에 없을 것이다.
쥐어짜고 쥐어짜는데 사 분밖에 안 되네.
지금부터 짜야지.
그러니까 왜 처음에 다 읽어요?
그러니까 이 사람을 진짜 좋아한다 라는 것은 음. 생각났어요. 자기 전에 생각하고 일어나서 생각하고.
그리고 우리 얘기 많이 했던 거 있잖아. 그 사람 에스엔에스나 이런 거 보면서 이 사람이 좋아하는 거 같은 거를 그 좋아하는 대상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잖아요.
어떤 노력이요?
뭐 예를 들어서 어, 나 이런 사람 좋더라. 그리고 포니테일 좋더라. 그럼 그 다음날 머리 묶고 간다던가 이런 것들.
음,
그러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 사람한테 맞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.
껴맞추는 거네요.
응.
뭔가 애처롭다. 근데 몰라주면 어떡해.
눈치가 없냐? <laughs> 이래야지.
눈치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, 진짜로.
그럼 그냥 나라면 대놓고 얘기할 것 같아.
뭐라고요?
나 너 좋은데 넌 어때? <laughs> 아니야? 나 알았어. <laughs> 이러면서. 그게 일본 말이야. 그렇지 않아요? 노력을 해도 몰라주면 어떻게 할 거야? 그냥 포기?
몰라주는 게 아니라 모른 척하는 게 아닐까요?
난 그래도 한번 확인해 볼 것 같아요.
음,
딱 대놓고 나 네가 좋아하는 아니더라도 야, <laughs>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? <laughs> 라든지.
진짜 모른다 그러면 어떡해.
바보야.
그 왜 욕하냐고 막 화내면 어떡해요.
바보야 했을 때 왜 욕해? 이러면 그냥 찐친이지 진짜.
그런 걸로.
오늘도 여전히 그렇네요.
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진짜 좋아한다는 거는 그 사람을 닮아가고 싶은 게 아닐까 싶어요.
음, 동기화.
동기화? <laughs> 우와, 요즘 말이다.
또 어떻게 끝낼 거예요?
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이걸 보면서 흐뭇한 거는 원물체를 좋아하고 있다는 증거예요. <gasps> 저희 구독자 칠천 명 넘었어요.
알아요.
끝.